이 포스트 코로나 19와 성과 공유제로 인한 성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업들 다들 힘드시죠? 원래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이 코로나19 2차 확산이 없을 때는 여기 나오는 곤색 그런 수치입니다. 크게는 0.2% 성장해서 마이너스 0.8%, 평균 따져보면 마이너스 0.5% 정도, 이 정도쯤 되겠죠. 근데 2차 확산이 있을 때는 한국은행은 마이너스 1.8%, OECD에서는 마이너스 2%, 한국개발연구원에서는 마이너스 1.6%, 자본연구원에서는 마이너스 1.9%. 이게 평균 따져보면 마이너스 1.5에서 마이너스 1.6% 정도 좀 되죠. 이것은 전체적인 것이고, 좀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들은 정말 힘들죠. 매출액이 반토막이 나는 기업들도 흔하고, 지금 어떤 경우에는 80%, 90% 매출이 없는 기업들도 있죠. 자, 여기서 과연 성과 공유제라는 것을 가지고 직원들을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CEO분들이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2020년 여의 시스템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2002년도의 여의 시스템이 그때 노사분규라든가 그 다음에 카드 대란, 공장들이 중국으로 옮겨갈 적에 우리 회사가 성과 공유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코로나19라는 또 다른 위기가 왔죠. 저희들은 항상 위기는 기회도 같이 온다. 요즘 보면 이 방역 기자재를 만드는 회사는 주가가 1000%, 2000% 뛰어오르는 회사도 있죠. 그에 반해서 어려운 회사들은 사라지죠. 그래서 이와 같은 위기가 닥쳤을 적에 도전하면 기회가 되고 수성을 하려고 하면 위기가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과 공유제를 도입하고 난 다음에 우리 직원들의 창의성과 열정으로 우리는 계속 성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원래 지금 1월부터 8월까지 우리 회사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무려 40%가 업되었습니다. 이것이 대표이사 혼자서 뛰어서 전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직원들의 창의성과 직원들의 열정이 더해져 가지고 이와 같은 성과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노키아에 대한 사례를 알고 계실 겁니다. 노키아는 그동안에 일반적인 피처폰 시장에서는 세계 1위였죠. 아무도 이걸 깨뜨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스티브 잡스의 애플이 스마트폰이라는 걸 만들어지면서 노키아는 어떻게 됐습니까? 3년 만에 이 시장에서 완전히 퇴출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대기업도 그럴진데 우리 같은 중소기업들은 거기서 수성이 되겠습니까? 도전을 해야 됩니다. 이 도전에서는 대표이사 혼자 해서는 안 됩니다. 전 직원들이 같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도전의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20년 여의시스템은 작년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꾸준한 성장으로서 저희 회사는 지금 현재 성남산업공단 내에 건평 2600평의 자체 사옥 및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의시스템은 새로운 신성장 동력으로서 언택트 관련 비즈니스에 대규모 투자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회사가 그동안에는 성장하고 또 올해도 성장을 하고 있지만 지금 코로나 이후에는 이것만 가지고는 성장 동력이 안 만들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와 물류 로봇으로서 새로운 신규 시장을 만들어내자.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하고 있던 산업용 컨트롤러, 산업용 네트워크 장비와 이 물류 로봇을 엮어주면 스마트 팩토리에서 우리 회사가 할 수 있는 이 영역이 더 넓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과감하게 지금 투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이와 같은 비상상태에서 대표이사가 영업이라든가 관리, 연구개발 등 이런 것들에 대한 결재를 하고 이런 것들은 저는 대표이사의 시간 낭비다. 왜냐? 저는 그동안에 우리 임직원들, 임원들, 사업본부장들 이런 분들의 역량이 충분히 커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영업과 관리와 연구개발 등은 대부분의 결정권까지도 임원들과 사업본부장들한테 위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표이사가 하는 일이 뭐냐? 지금 급변하는 미래에 대해서 공부는 대표이사가 쫓아다니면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 쫓아다니니까 온라인 공부라도 찾아가지고 해야 되고, 요즘 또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면 좋은 공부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찾아가지고 끊임없이 공부를 한다. 그래서 새로운 신규 사업을 뭘 할 것인가? 이게 대표이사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의 시스템은 지금 바로 이와 같은 것으로서 부채가 없는 회사가 됐습니다. 건평 2600평의 건물을 자가 건물로 가지고 있고, 그런데도 회사에 부채가 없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이 된 것은 저는 우리 회사가 일찍이 성과 공유제를 채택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과 같이 끊임없이 기술 혁신을 하고, 또 지금 경영혁신은 제가 원래 새로운 위기 때 2002년도에도 우리가 성과 공유제라는 경영혁신 시스템을 가져왔던 것처럼 지금은 회사의 전반적인 그런 경영에 대해서 과감하게 임원들과 본부장한테 이것을 이양을 하고, 대표이사는 새로운 시장을 찾아서 뛰는 이런 역할 분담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는 지금 바로 이와 같은 성과를 바탕으로 CEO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성과 공유제란 것은 앞으로 회사가 이익이 나면 바로 그 이익을 쉐어하자는 것이지, 지금 성과가 나지 않는데도 직원들한테 나눠주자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눠주다 보니까 우리 회사는 정말로 건강한 기업이 됐습니다. 제가 건강한 기업의 대표이사였기 때문에 이노비즈 협회장, 이노비즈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혁신기술 기업들 아닙니까? 평균 매출액이 150억 정도 되는 혁신기술기업의 협회장을 두 번 하게 됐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성남산업공단의 기업들이 저를 공단 이사장을 맡아가지고 우리 성남산업공단에 있는 기업들 3,800개입니다. 이것을 또 업그레이드 시켜달라고 저한테 요청하는 것은 우리 회사의 바로 그런 성공적인 결과를 바로 그런 쪽에다가 접목을 시켜달라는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항상 이분들을 만날 때마다 성과 공유제가 회사의 미래에 최고의 성장 동력을 만든다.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성과 공유제를 도입을 함으로써 정말로 혁신적인 기업을 한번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여러분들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의 시스템에서 지금 얘기했던 그것을 그대로 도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기 회사에 맞는 것, 또 아이템이 다르면 좀 그런 것들도 변형을 시켜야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한 예입니다. 그 다음에 복지도 보면 제가 한 것들을 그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기 회사 실정에 맞는 것을 생각을 해가지고, 또 어떤 것들은 돈이 처음에는 별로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이익이 나면 그런 것들을 확대시켜 나가는 전략을 쓰게 되면 직원들의 그런 욕구도 충족시켜주면서 또 회사도 보면 당장 금전적인 부담이 없으면서도 이런 성과 공유제나 복지제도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새로운 경영 시스템을 도입을 해가지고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전체적인 국가의 지금 성장력도 지금 마이너스 1.56% 이렇게 떨어지는 데서도 우리 회사만 성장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확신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저는 분명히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업에 성공된 그런 미래가 기대되기를 저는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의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읽었던 책이겠죠. 여기서 앨리스는 토끼를 따라서 토끼 굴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토끼 굴 속에서 앨리스는 완전히 이상한 세상을 보게 됩니다. 자, 지금 코로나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그전의 세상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특별한 상황이 된 것 아닙니까? 경험하지 못한 세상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이때까지 계속 해왔던 기업 경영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성과 공유제라든가 직원들의 입장을 먼저 생각해주는 그런 쪽을 하게 된다면 분명히 저는 멋진 회사의 모습이 만들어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은 한 가지입니다. 생명체와 기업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 진화하고 적응 못하면 사라집니다. 6천만 년 전에 운석이 충돌하고 난 다음에 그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했던 공룡은 멸종하고 포유류들은 환경에 적응하면서 지금 지구를 지배하게 됐습니다. 기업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환경에 적응하는 기업의 CEO가 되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19에서 우리가 만든 제품들은 기존에 우리가 하고 있던 자동 제어 장비들에서 지금 여기에 스마트 팩토리, 물류 로봇 이런 것들을 지금 도입을 하면서 스마트 팩토리 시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을 이렇게 키워나가는 이런 쪽으로 우리가 했다는 것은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삶을 아우르는 그런 키워드가 도전과 열정 그리고 혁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나이가 지하철 공짜로 타는 나이에 접어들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 취미가 이 사진 속에 있는 앞에 있는 사람이 접니다. 암벽 등반을 지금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말이 되면 이렇게 암벽도 오르고 하면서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정신을 여기서 키우고 있습니다.
CEO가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 정신적인 부분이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도전 정신과 열정을 직원들한테 바이러스처럼 전파시킬 적에 회사는 성장 동력을 얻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과 공유제는 여의 시스템의 성장 동력을 만들어 주었고 직원들에게는 회사에 대해서 희망과 목표를 꼭 달성해야 되겠다는 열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게 오늘날 여의 시스템의 모습입니다. 저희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앞으로 이와 같은 성과 공유제를 회사에 한번 도입을 해가지고 성공적인 기업 경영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